경기 스타트. Nice three. 간다.
뭐야, 너 왜
경기 쉽죠?
못생긴 것들이
잘하잖아.
바보 아니야?
응?
경기
잘하잖아.
스타트.
괜찮아, 괜찮아.
Nice 수비.
미안해.
Nice catch. 틈 사이로 jump shot.
패스.
Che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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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 out.
미안. 뭐야, 너 왜 잘하는 건데?
경기
좀 치는걸?
스타트. 틈 사이로
기죽지 마.
Nice 패스.
오, 왜 잘해?
Three nice block. Nice catch. 패스 좋았어.
한심한 녀석.
제꼈지롱. Nice. 아, 시간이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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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좀 치는걸? 어쩔 수 없어. Nice play. 좀 치는걸?
경기 스타트. 자, 왔어 왔어.
그래.
야, 왜 그런 거 가지고 그래?
잘했어.
바로 이거야.
수준 차이가 확실하군.
Nice play.
경기 스타트. 뛰어올라. 너무 잘 뚫어요.
일이 어렵지는 않다.
못생긴 것들이 꼭 실수하냐.
굉장해.
경기
굉장해.
스타트. 제꼈지롱. Three. 오, 수비 좋은데.
뭐, 좋았달까?
자신감 좀 가져봐. 혼자서도 충분해.
경기
응? 잘하잖아.
스타트. 가라. 패스 맞지만
못생긴 것들이 꼭 실수하냐.
내가 말하는 게 바로 이거다. 경기 스타트. 오, 다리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맞죠?
얘네 너무 못한다.
골대 무너지면 어떡해. 경기 스타트. <laughs> 한 간다. 뛰어올라. Oh my God.
굉장해.
좀 아쉬운데.
경기 스타트. 패스 가라. 바로 이겁니다.
구독과 좋아요.
경기
오, 왜 잘해?
스타트. 발목 조심해. 패스 좋았어.
이게 최선이니?
쉽죠?
뭐야, 너 왜 잘하는 건데?
경기 스타트. <laughs> 한 명쯤이야. 3 포인터.
패스콜 뭔데?
Wow, nice shot.
누가 너 놈 따위를 걱정하냐?
잘하잖아.
경기
오, 왜 잘해?
질투나는데?
스타트.
Three point nice 수비. TV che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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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 out.
너네 너무 못한다. My bad.
경기. 하트. 알아차차차차 아무도 안 되는구만.
이건 나도 할 수 있거든? 좀 치는걸?
좀 아깝네.
경기. 하트. Three pointer.
기죽지 마.
뭐,
Oh my God.
보셨나요?
좋았달까?
보셨죠? 좀 치는걸?
하트. 철벽이구만.
Nice 패스.
일이 어렵지는 않겠군.
My bad.
좀 아깝네.
왜 잘하는 건데?
경기. 하트. 자, 간다.
자신감 좀 가져봐.
칭찬해달라고? 바보 아니야?
Great shot.
Sorry.
혼자서도 충분해.
경기. 하트. 땅. 수비해야지 수비.
응, 미안.
우와. 넘을 수도 있는데.
수준 차이가 확실하군.
왜 잘하는 건데?
경기. 하트. 오, 움직임 좋아. 야야야, nice block.
미안해.
야야야야야야, 수비해야지 수비.
Sorry.
발목 조심해. 패스. 시간이 얼마 없어.
야, 왜 그런 거 가지고 그래?
너네 너무 못한다.
Sorry.
경기. 스타트. Three pointer.
뭐야? 공 언제 준 거야?
레 덩크
못생긴 것들이
생긴 것들이
신이다.
참 실수하더라.
참.
경기. 하트.
응, 미안.
Nice 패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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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승리를 위해 TV.
있는 거지.
너네 너무 못한다.
아, 진짜 미안.
경기. 하트. 패슬래. 바로 이거지.
왜 잘하는 건데?
완전 창피해.
경기.
응? 잘하잖아?
하트. <laughs> 패스 좋았어. 땅크. 덤벼 덤벼.
정말 쉽다 쉬워.
<laughs> My bad.
경기. 스타트. 뛰어올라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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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좀 치는걸?
경기. 스타트.
틈 사이로 간다.
좋아, 좋아. 계속 그렇게만 해줘.
쏘리.
경기 하트 오타라.
뭐야? 너 뭐야?
이게
뭐야? 벌써 완벽한 거야?
나 완벽한 거야.
경기
나만 믿으라고.
하트. 경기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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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시간이 얼마 없어. 아, 시간이 얼마 없어.
응? 잘하잖아. 내놔 빨리. 빨리 줘.
좋았어, 이겼다고. <laughs>